엄마 촬영하잖아. 강아지들이 너무 정신사납게 해서 너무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샤넬 하울 모음집입니다. <laughs> 코도 여기서 뭐해? 응? 내 털에 이거 밥 다 묻히고 뭐해? 보일러 좀 틀었더니 덥다고 시위를 해요. <laughs> 제가 이제 한 2달 동안 금핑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고삐 풀렸다 한 날 쇼핑해온 가방은 사지 않고 의류랑 액세서리 종류들, 벨트, 그리고 모자, 비니, 그리고 신발 이렇게 구매해왔습니다. 가을 겨울 시즌 비니 하나랑 코코네쥬 시즌 있잖아요. 그 코코네쥬 옷 2개, 신발, 그리고 벨트 이렇게 구매를 해왔어요. 그럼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지금 색깔이 너무 노랗고 빨갛고 이렇게 채도 있게 잡히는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자, 그럼 첫 번째로 구매한 모자부터 보여드릴게요. 비니. 얼굴 색이 너무 이상한데? 오, 짜라잔! 엄청 여러 개 써보고 그동안도 많이 써봤었어요. 근데 그동안 중에 가장 나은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해봤습니다. 아, 코코네쥬. 근데 얘는 코코네쥬는 아니에요. 짜라잔! 요런 기본 비니를 샀어요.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저는 약간 오이형이거든요. 그래서 제 머리를 이렇게 쏙 다 넣어줘야 하는데 얘가 그나마 제 머리통을 쏙 다 넣어줘서 얘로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쪽 꽈배기 니트 모양 있잖아요. 유명한 거. 엄청 인기 제품이라고 한 개 들어갔다 해서 그럼 그거 사야지 하고 써봤는데 저한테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꽈배기 니트처럼 이렇게 짜여진 거. 요게 그나마 어울렸어요. 근데 써볼게요, 한번. <laughs> 로에베처럼 이제 큰일이 날 수가 있으니까. 어휴, 긴장된다. 약간 요런 느낌?
어떤가요? 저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괜찮은가요? 로에베보단 나은가요? <laughs> 요런 느낌입니다. 실은 저는 모자가 잘 안 어울려도 저는 겨울에 거의 마스크하고 다니거든요. 감기 잘 걸리니까 이제 마지막 잎새여서. 그래서 항상 마스크하기 때문에 이런 털모자는 거의 맨날 써요. 그래서 그래도 로에베보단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약간 푹 써보면은 이런 느낌? 푹 쓰면 이런 느낌? 이거 큰일 났네. 약간 이렇게 살짝 걸쳐서 쓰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뭔가 살짝 걸쳐서 쓰면 이런 느낌? 공방 시즌인 FW? 네, FW였던 것 같다. 고 비니입니다. Black and white 기본 느낌. 볼륨감 좀 없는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이거? 나름 그동안 산 모자들 중에 좀 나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첫 번째는 요거입니다. 이제부터는 코코네쥬. 두 번째는 요거는 뻥박싱이에요. <laughs> 벨트입니다. 짜라잔, 요런 귀여운 트위드 벨트예요. 코코네쥬 트위드 벨트. 요 털락으로 샴페인 골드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여기는 이런 트위드 느낌. 이게 좀 볼륨... 꼬동아, 까불아, 얘들아, 엄마 촬영하잖아. 요거는 이렇게 80 사이즈인데 이게 이렇게 두께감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꽉 끼더라고요. 코코네쥬 요 트위드는 아마 많이 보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번에 그 제니님께서 요걸로 된 가방을 메고 계시는 그 사진이랑 그 쥐드래곤님이 요 버전으로 가디건을 아마 입으셨었던 것 같아요. 그 코코네쥬 벨트입니다. 짜잔, 엄청 귀여워요. 약간 요런 느낌? 좀 이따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요 벨트는 진짜 트위드가 좀 두툼해서 그런지 80 사이즈인데도 꽤 좀 껴요. 그래도 트위드는 좀 늘어난다고 하고 그때 80 하나밖에 없어서. 이제 세 번째는 짜라잔! 요 의류입니다. 요것도 뻥박싱이에요. 어제 입었어요. 짜라잔! 요런 코코네쥬 의류인데 이런 후드 달린 니트예요. 이런 느낌. 헉, 꼬동아, 응? 이게 왜 이럴까? 이런 느낌인데 이게 몸에 딱 핏되고 팔이 길고 해서 좀 날씬해 보여요. 이거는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는데 <laughs> 여기 지퍼로 되어 있어요, 앞이. 이 지퍼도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반짝이. 어? 잠깐만, 이게 혹시 빼는 건가? 이거 혹시 빼는 건가? 어? 어? 빼는 걸 이제 알았네? 오! 요런 느낌. 이렇게 지퍼가 이렇게 반짝이로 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black and white가 아니고 거기 명칭은 버건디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밤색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팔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팔 뒤에는 깨알같이 이렇게 넘버 5라고 팔꿈치에 되어 있더라고요. 이 옷은 진짜 핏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제 캐주얼하게 뽕 뽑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가격은 정말 비싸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 색깔 말고 처음에 레드 컬러로 요렇게 얘를 입어봤었어요. 걔 36을 입어봤었는데 옷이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화이트 컬러가 있는데 그게 더 이쁘다고 아마 안 들어올 거다, 거의 다 나갔다, 인기가 많았다라고 하셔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요게 마침 38 하나 더 큰 사이즈긴 한데 들어왔다고 해서 입어보니까 훨씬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요 빨간색은 제가 빨간색 가디건 올해 초인가 작년 말인가 산 빨간색 가디건이 있어서 그거랑 겹쳐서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비싸긴 해요. 부담이 되긴 해요. 약간 스포츠 느낌 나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 세 번째는 또 코코네쥬 의류예요. 요거는 니트인데 얘도 뻥박싱. 짜라잔, 요런 느낌. 요런 기본 목 올라오는 니트예요. 이게 그냥 별거 아닌 흰색 니트인데 입으면은 엄청 이쁘더라고요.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차분한 느낌이라 목 올라오고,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 옆구리, 어깨, 뒤에 띠가 있어요. 이렇게 뒤에 옆구리, 어깨 이런데, 그리고 팔이 엄청 길고 손끝에, 말 너무 못한다. 큰일 났다. 손에 이렇게 끼는 거? 이것까지 되어 있어서 이렇게만 봤을 땐 그냥 밋밋한데 입으면 핏이 정말 예쁘고 약간 겨울 스키복 느낌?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나면서 캐주얼하면서 엄청 캄한 느낌이 나요. 차분한 느낌? 약간 분위기 있어 보이는 느낌? 목이 이렇게 되어 있어. 목이 이렇게 평범한 흰색 니트인데 무슨 뭐 오디션이 있다거나 무슨 그런 그러게 엄마가 저 담요 물어뜯지 말라 했지. 분위기가 예뻐 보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비싸지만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 구매하고 마지막은 신발입니다. 코코네쥬 신발. 얘도 뻥박싱이에요. 짜라잔! 코코네쥬 신발입니다. 약간 패딩 부츠? 패딩 신발 같은 느낌이에요. 한번 제가 신어가지고 살짝 더럽긴 한데 짜잔! 요런 신발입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얘는 이렇게 화이트에 이런 크림 아이보리 색깔 같은 느낌이고 여기는 요 스웨이드라 그러나? 이게 굽이 꽤 있어요. 요걸로 이렇게 끈 이렇게 조절해서 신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에도 샤넬 이렇게. 저는 보통 신발을 뭐 37 반이나 38 신는데 좀 크게 신는 편이라 38을 신어요. 근데 얘는 38을 신었는데 약간 뭔가 발끝이 닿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겨울에 손발이 좀 차가지고 <laughs> 도톰한 양말을 두 겹을 신거나 아니면 두꺼운 수면 양말을 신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예 더 큰 사이즈로 사는 편이에요, 겨울 신발들은. 그래서 얘를 아마 38 반을 구매한 것 같아요. 이게 발목이 이렇게 올라오고 굽이 꽤 있어서 생각보다 예뻐요. 아까 요 니트에다가 뭔가 이런 뽕긋뽕긋한 치마에다가 요런 거 이렇게 부츠, 숏부츠처럼 신어주면 예쁠 것 같고 따뜻하기도 따뜻하고 꽤 편하더라고요. 근데 흰색이라 때가 잘 타가지고 한 번 신었는데, 미안해. 한 번 신었는데 요게 약간 흙먼지 같은 게 좀 묻었더라고요. 이 고무 느낌이라. 요 코코네쥬가 많이 들어오지 않는데요. 제가 코코비치 가방 그렇게 요이 땅 하고 산 것처럼 약간 코코 들어간 게 좀 그런가? 214만 원입니다. 이게 아마 겨울 이런 두꺼운 부츠 같은 거라 가격이 좀 나가나 봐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샤넬 신발을 마크다운 때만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작년 겨울, 올해 여름? 그래서 가격대를 잘 몰라서 비싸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렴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샤넬 신발 요 정도 가격대 하나요? 생각해보니까 저 디올 그 겨울 부츠 같은 것도 한 180, 190 이랬던 것 같긴 해서 이렇게 끝입니다.
아, 요 벨트! 요 벨트는 151만 4천 원이에요. 저는 요 벨트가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저는 1년 중에서 크리스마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못했던 그런 한을 이제 커서 풀었거든요. 커서 돈 좀 생기면서 크리스마스 그냥 트리, 가랜드 그냥 <laughs> 온갖 크리스마스를 꾸미고 그러면서 더 크리스마스가 더 좋아지게 된 거예요. 커서. 양말도 그냥 큰 거 달아놓고 집 현관문에도 메리 크리스마스 걸어놓고 그러면서 더 크리스마스를 좋아하게 돼서 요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너무 나서 너무 좋아요, 이 벨트가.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착샷 보여드릴게요. 얍! 오늘 꼬동이랑 강아지들이 너무 정신사납게 해서 너무 죄송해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손에 깨알같이 샤넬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쭉 띠가 있고 끼는 게 진짜 예뻐요. 이런 디테일로 몸의 라인이 좀 예뻐 보인다고 해야 되나? 코코네쥬가 이제 겨울 스키복 이런 거랑 같이 나와서 그런지 그런 스포티한 느낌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깨 라인이 옷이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기본템? 기본템인데 약간 분위기 있는 느낌?
약간 완전 화이트보단 살짝 아이보리 크림 느낌이 조금 있어요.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목걸이 같이 매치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녔어요. 저는 캐주얼한 스타일 많이 입으니까
이렇게 맨날 요 추리닝 바지랑 이러고 입고 다녔어요.
목폴라 잘못 입으면은 약간 갑갑해 보이고 얼굴 엄청 커 보이잖아요. 이 옷은 넥라인이 예뻐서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느낌?
짜잔! <laughs>
제가 이번에 요 슈슈통 치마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여기다가 이런 도톰한 겨울 부츠를 같이 신어봤어요. 이런 느낌?
요 디올 부츠 제가 하도 신어서 이제 낡았거든요. 약간 가라앉은 <laughs>
치마가 은근 귀여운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샤넬 풀오버 티셔츠가 너무 길지도 않고 기장감도 적당한 것 같아요. 잘 어울리는 느낌. 이렇게 같이 입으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겨울 버전의 발레코어룩? 이런 느낌? 아참, 이 치마가 짧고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서 이렇게 옆에 뒤에는 살짝 보일 수가 있어요. 엉덩이 이렇게 되면. 그래서 저는 아예 이런 검은색 쫄바지 같은 레깅스를 입어줬어요. 다음은 이 이것도 코코네쥬 옷인데 저는 이 옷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옷도 어깨 라인이나 핏이 정말 예뻐요. 제가 하도 입어서 좀 다른 것 같아서 <laughs> 안 입은 것 같은데 또 이런 느낌? 이렇게 이번에 바지가 다림질을 해도 해도 구겨져 있네. 죄송해요. 이번에 샤넬 크루즈 viewing 갈 때 요게 요렇게 요거 입고 요 코코네쥬 신발 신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요 크루즈 백팩을 같이 메고 이러고 갔어요. 전 요것도 이렇게 소매가 좀 길어서 예쁘고 요런 띠가 있는 게 참 예쁘더라고요. 모자도 달려있는데 모자 한번 써볼까요? 모자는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핏이 예쁜 코코네쥬 니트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띠가 되어 있고 여기 뒷모습엔 이렇게 넘버 5가 되어 있어요. 이 옷이 너무 예쁘고 또 제가 샤넬 여름에 샀던 옷을 입어야지 입어야지 하고 못 입었어요. 근데 약간 샤넬 옷이 시즌 지나면은 안 입게 될 수도 있겠구나를 느껴서 이 옷을 이번에 뽕 뽑으려고 열심히 좀 입었더니 조금 약간 보풀이 올라오려는 그런 기미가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너무 마음에 드는 이 옷입니다. 이 코코네쥬 벨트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냥 흰 티셔츠에 빨간색 포인트로 하려고 구매했어요. 근데 이게 트위드라 좀 두께감이 있어서 그런지 80 사이즈인데도 다른 벨트 80에 비해서 좀 껴요. 두께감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냥 요렇게 흰 티셔츠에다가 요런 쇼츠 같은 거 입었을 때 그냥 이렇게 가볍게 포인트를 하려고. 아까 흰 티셔츠가 너무 얇아서 좀 내복 같아서 요 검은색 티셔츠로 바꿨어요. 이렇게 쇼츠에다가 입었을 때 윗도리가 좀 길고 펑퍼짐하니까 이렇게 그냥 포인트로 하려고. 아까 슈슈통 치마를 제가 검은색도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코코네쥬 벨트를 해봤습니다. 제가 워낙 발레코어 룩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좀 볼륨이 있긴 해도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런 느낌? 코코네쥬 벨트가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거랑 어울리는 좀 하늘하늘하면서 펑퍼짐한 핏의 티셔츠랑 잘 매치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워낙 발레코어 룩을 좋아하니까 <laughs> 저는 귀여운 것 같아요, 나름. 이런 느낌?